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. 벌써 이렇게 한 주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소중한 하루, 누구에겐가 너무나 애틋했던 하루일 것입니다. 그 하루를 부여받은 의리, 오늘도 하나님의 뜻 이루시기 바랍니다. 칼럼 진행합니다. 전환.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여인이 있습니다. 의원을 찾아다녔으나 효험도 없고 돈도 바닥이 났고 병은 더 심해졌습니다. 가뜩이나 유대 사회에서 혈루병은 부정한 것으로 여겨져 제대로 자신의 아픔을 호소할 처지도 되지 못했습니다. 비빔밥을 먹을 때가 있습니다. 나물 등 각종 재료와 고추장을 넣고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습니다. 기름병에 기름이 다해 바닥을 두들겨도 나오지 않을 때 우리는 그 기름병을 버리고 새로운 기름병을 가져와 마개를 따서 참기름을 부어 밥을 비빕니다. 이것이 전환입니다. 무엇인가 능력이 필요한데 그것을 채울 동력 공급이 불가능할 때 새로운 동력 공급선을 찾고 선택하여 바꾸어 능력을 공급받는 것입니다. 혈루병 걸렸던 여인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그 어떤 방도도 없을 때 자신을 해결할 동력 공급선을 예수 그리스도로 바꾸었습니다. 주님의 옷깃이라도 만지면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실행했습니다. 과정을 거쳐 그 여인은 그의 영혼과 육신을 동시에 구할 수 있었습니다. 내 인생의 해결되지 못하는 난제가 있을 때 되지 않는 나 자신과 상황 때문에 낙심과 좌절만 할 것이 아닙니다. 새로운 문제 해결의 근원을 찾아야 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으시는 것, 하나님께서 새 길 여신다는 것 잘 알 줄 믿습니다. 삶이 곤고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삶의 모든 동력 공급선 바꾸시기 바랍니다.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축복합니다. 힘내서 그리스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